이렇게 많이 소나무 엄청 많이.
그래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영상을 동시에 찍을게요.
네. 네.
그래요. 더 곳에서 여는 도로가 지금 이제 보상이 끝났고 곧 나는 거고.
네. 네, 다 끝났어요.
예.
다
몇 미터 도로죠, 이게?
여기, 여기 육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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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미터 도로. 예, 그렇죠. 소방도로가 이 길을 지나서 저 원룸 두 동 있는데 앞을 지나서 나가는 거고.
네.
그래서 송정이 크게 지금도 변했지만 앞으로 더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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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뀔 것 같죠?
완전 날 거예요. 엄청 날 거예요. 오벨리스크 들어가는, 예.
입구, 여기서부터가 이제 입구고.
여기, 오, 예, 오벨리스크.
이게 지금 이 건물에 들어가는 전용 도로인 거죠? 이건 다른 데 연결된 게.
네, 이거, 이게 도로가 아니고 이건 대지예요. 대지 지분이 다 나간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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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렇게 펜스 쳐놓고 다 해놓은 거잖아요.
예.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예.
이렇게가 오벨리스크.
그러니까 여기 두 동이 오벨리스크, 저 앞에가 하, 화이트캐슬.
네. 화이트캐슬.
그러면 어떤 걸 먼저 볼까? 예, 오벨리스크 두 동 중에 하나.
아이파크 바로 현장 옆이에요. 굉장히 좋지 않나요?
그, 지금 그렇죠. 바로 옆에가 이제 아이파크군요.
네. 네.
아이파크, 예.
너무 좋죠?
예, 아이파크.
이, 여기 옆에 이천 평 소나무 공원이 생겨요.
네, 좀 그렇죠. 송정은 이름 그대로 소나무 동네니까.
여기가 오 층
네, 오 층.
따뜻하죠?
네, 음, 음.
단열 난방이 주기사님 정말 잘 되어 있는,
아, 그렇구나. 오 층. 그 중에 오백일 호.
어, 여기에는 이제 일괄 소독, 소독하는 등을 설치를 했어요.
음, 음, 음. 네.
여기가 이제
오백일 호 들어오셔서 바로 오른쪽에
여기 예, 이렇게 작은 방, 예, 발코니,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작은 방이고, 작은 방 옆에 베란다, 바라, 발코니 베란다를 보고 있는데, 지금 이 앞이 바로 그
아이파크,
아이파크가 들어설, 어, 지금 준비가 되고 있는 곳이에요.
예, 네,
예. 뭐 바다가 보이진 않지만 바로 인근에, 인근에 여기서 뭐 몇백 미터 안에 바다가 있다.
바다는 안 보이지만 이렇게, 예,
어, 예.
저기 소나무 바로 앞에 바다잖아.
예, 그렇네요.
예, 여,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한신인가?
예, 한신 지금 현장, 예,
한, 한신. 저기 보이는 게 한신. 예. 사물함과 다용도실이고, 지금 보이는 부분은 이 작은 방 안에 있는 사물함과 다용도실을 보고 있어요.
네, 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베란다. 그래요.
그리고 욕실은 비데 일체형을 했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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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강릉에서 경기도민에 지금 비데 일체형을 이렇게 최고급예. 그리고 요,
샤워부스가 따로 구분되어 있고, 어?
여기 바닥은 난방을 해갖고 굉장히 따뜻해요.
음. 아, 바닥을 난방을 해서, 음, 음, 음.
예, 여기다 엑스를 다 깔았어요, 저희가.
그리고 샤워부스하고, 음, 천장을 보시는 것이고요.
네, 천장은 고무로 해가지고 이제, 예, 그렇고,
아, 아주 뭐, 음. 이것은 큰 방인가?
예, 큰 방이에요.
작은 큰 방인가?
예, 큰 방.
작은 큰 방?
그리고 저희가, 어, 중개사님 각 방마다 이렇게 각 방 보일러 제어기를 다, 예, 각 방에 다 설치했어요.
음, 음. 예, 예, 음. 아, 보일러 제어기. 여기에서, 어, 보일러, 이거 따로따로 구분해서 온도라든가 이런 걸 제, 제어한다 이 말이죠, 이걸로?
이 방은 요 방, 방마다 다 있어요. 네, 다. 거실 다. 네, 예, 각 방 제어기를 다 설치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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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구나. 예.
했고,
그리고, 아, 이것도 특별하네. 이건 에어, 에어컨이죠.
에어컨, 예, 시스, 예, 예, 시스템 에어컨을, 예, 방, 안방에 하나, 거실에 하나 두 대 설치했어요.
에어컨을 천장에다가 붙박이로 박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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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일부러 제가 이렇게 홍창을 뚫었어요.
음, 그렇네.
이쁘잖아, 보기. 네.
이쪽으로는 남쪽이지? 남쪽인가?
이게 서, 이게 서쪽이에요.
서남, 아, 서쪽?
서쪽, 대관령 쪽이에요.
어, 아, 대관리 쪽. 어, 서쪽.
네.
그리고 저기 보이는 한신휴 아파트 현장을 포함해서 아이파크, 그리고 성, 예.
예, 그리고 여기 앞이 소나무 공원이에요. 요 펜스 뒤쪽이 다.
아, 이 앞에 소나무, 아까 소나무공원 한 이천 평을 시, 시에서 조성한다는 거죠?
예, 여기. 예, 시, 예, 예, 예.
보이는, 예. 그래요. 강릉은 이름이 송, 뭐, 예.
송정인데 여기가 이제 소나무 공원으로 이천 평이 다 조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아주 쾌적한 동네 송정의 탁월한,
사실 뭐 중개사님 이런 거 하나 하는 것이 다 돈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밖을 볼 수도 있는 이런 것을 전 세대에다가 다 했고요.
음, 예, 예, 음, 음. 그 다음에 건, 여기를 아까, 아까,
거기에도 아까 발코니, 예. 그리고 이 창호는 강릉에서 지금 최고급 창호예요. 에스 세븐이라고 아직도 다른 세대에서 아무도 개시를 못했어요.
예. 아, 예, 그렇군요.
여기가 아파트가 들어와도 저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막히진 않아요.
음, 예, 예.
저희가 그걸 다 보고 이제 했고, 창호가 이제 뭐 나중에도 오셔서 회원님들하고 열어보시면 알지만 굉장히 방음이, 방음 단열이 최고 잘 되는 창호를 엘지 거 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요. 이것은 큰 방, 그 다음에 붙박이장 봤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에 왔어요. 예. 거실에 왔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복층이에요. 여기는 오 층은 다 복층이에요.
아, 오 층은, 오 층 두 세대는 지금 복층이다.
예, 저쪽 두 세대 해갖고 전부 네 세대는 복층이에요.
아, 네 세대는 복층이다. 예. 지금 복층에 올라오는 계단을 보신 거고, 주방, 주방의 색깔, 그 톤, 이런 것이 상당히 그 디자인이나 미적 감각이 탁월하시네. 예.
전 세대 다 틀려요.
틀려요? 어, 어.
여기랑 틀리고 사람들이 다 놀래요.
어.
그거 보면서 중개사님.
음.
이렇게 하고 저희 여기 다용도실 여기서 이제 여기도 난방 다 돼요.
예. 음, 음.
여기도 난방이 다 되거든요.
다용도실도 난방이 되면서 여기는 이제,
네. 그리고 실외기는 일부러 안에다가 딱 이렇게 넣었어요. 왜냐하면 관리도 잘 되고 이래야 된다는 제 생각이에요.
아, 음,
건물 밖에다가 달아놓으면은 보기 싫잖아요.
맞으니까,
녹도 나고 여러 가지 세월이 지나면.
예, 예.
그래서 여기다가 세탁실하고 여기 다용도실 이쪽으로 다
음, 음. 지금 연료는 키, 보일, 아, 아, 연료가, 그, 보일, 가스 보일러?
갤러리 창, 갤, 어, 이, 아, 뭐, 이, 가스예요? 네.
엘피 가스인가요?
엘, 예, 저 도시가스가 아니고 엘엔지.
엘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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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엘피 가스, 예, 엘피 가스. 그리고 아, 이건 시래기를 안에 놓은 것도 탁월한 선택이네. 이런 것도, 예, 밖에 놓으면 고장도 나고, 자꾸 고장도 나고.
이래야지 관리가 되잖아요. 네, 자꾸 만들면 녹도 쓸고 건물에 보기 싫고, 뭐, 예, 난방을 다 했고.
음, 그런데 이 다용도실에도 난방을 했다. 아,
사실은 중개사님 이렇게 큰 창을 잘 안 넣거든요.
예, 주방에,
그런데 이렇게 이제 예, 수납이라든가, 예, 이런, 이런 걸로도 이렇게 다.
예, 수납. 여기 공간은 이제 냉장고가 들어갈 공간이고,
네, 예.
예, 거, 거실에서, 어, 외부로 보는 창, 예, 소나무 창,
그래요? 어, 조금 한, 한 시간 늦춰줘.
음, 소나무 창.
어, 한 시간만 늦춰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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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현장에서 한 시간 있다가. 응.
그러면 다락, 아니면 이제 복층형 방을 한번 보기로 합니다.
올라가게.
복층형 방을, 복층형 방은,
여기는 별도의 난방이에요.
예, 예.
이거는 온수보일러를 깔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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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넓이가 꽤 넓어요. 복층.
영희야, 왜? 어, 어, 알았어. 열, 열두 시에 사무실에서. 음, 음.
아이들이라든가 공부하거나, 예, 그런,
중개사님 너무 좋- 너무 좋지 않나요? 여기서 차 마시면서 제가 이렇게, 예, 여기서 좋지, 않- 예, 예, 좋, 예, 좋죠, 중개사님.
네, 네, 그렇네요. 차 마시면서 밖을 조망할 수 있고, 그래,
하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수납을 다 이렇게 해놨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를 침실로 사용해도 돼요. 침실로도 그냥 큰 이렇게 뭐 부부 침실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별도의 난방을 다 이렇게.
음, 그, 음, 음, 그러네. 예. 모든 사람들은 이제 자기들 아이디어대로 쓰면 좋을 테지만 어린아이들도 좋아할 테고, 학생 공부하는 공부.
그러니까요. 애기들도 예, 애들 키우는 집들은
여기서 보, 보니까 이제 소나무 공원이 더 잘 보이고, 바로 여기는 바로 옆에 보이는 것은 남대천이에요.
네.
운동이라든가 뭐 생태 조경 같은 게 아주 좋은 거죠.
맞아요. 어, 맞아요, 중개사님. 예, 맞아요. 바로 거기에요.
네, 네, 네.
여기 앞에 그 운동시설 있는 체육공원이에요.
네.
그리고 어, 저희가 중개사님 이 창호가 밖에서 들여다 보이지 않는 반사 창호를 쓴 거예요.
음, 예, 그렇구나.
안에서는 보이는데 밖에서는 저렇게 안 보이게. 이 고급 창호를 다 써가지고 또 사생활 보호를 다 이렇게 해줬어요.
아하, 그렇, 음, 음, 그러시구나.
저녁에만 들여다 불빛이니까 들여다 보이고 낮에는 들여다 보이지 않는 창호를 쓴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요. 크게 보면 입지적인 면이 아주 탁월한 동네인데, 이제 건물 안에 들어와서 복층을 보았습니다. 복층을 보았고, 그러면 복층을 방으로 본다면은 세 개네.
예.
세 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는 주, 주방,
네.
거실, 방 세 개, 화장실. 그래서 하여튼,
거실에도 이렇게 여기다가 에어컨 설치.
아, 여기도 이제 에어컨을 설치했어. 이제 거실에 붙박이로 에어컨을 설치했고, 음,
각, 예, 각 세대 천정별로 다 소방 감지기하고 스프링클러 다 설치돼 있고.
음, 네, 소방감지기도 설치되어 있고. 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건축가의 명예를 걸고 지은 건물이다 라고 설명을 하셨어요.
예. 예.
밖에서 바람이 불고 아무리 그래도 이 소리가 전혀 들리지가 않아요.
예.
이 창호는.
그런 거군요.
네.
예. 그래요. 입지, 그 다음에 건축 공법이라 기법, 또 자재, 이 모든 면에서 건축가의 명예를 걸고 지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거고, 오늘은 그 요것만 취재하고 갈게요.
네. 네. 네.
그리고 혹시 시간을 따로 정해가지고 우리 조합원들이 자기들이 보는 눈으로 설명을 듣고 취재를 한번 해봐라.
네. 네.
그래서 영상을 몇 개를 계속 찍어가지고 그 영상을 이제 마케팅에 이제 바탕에다 쓰려고요.
예, 그렇게 해주세요. 네. 여기 앞에 여기 보셨으니까 여기는 다 구조가 달라요.
예. 어. 여기는 오백이 호.
네, 여기 구조가 다르거든요.
이, 이게 화이트 캐슬이죠?
여기요? 여기 오벨리스크예요.
네. 이게, 이게 오벨리스크?
오벨리스크 오백이 호예요.
이건 오벨리스크 오백이 호.
여기가 오백.
아까 오백일 호하고는 크기는 같은가요?
한 평 차이가 나.
아, 차이가 나.
딱 한 평 차이가 나는데, 네, 여기도 구조는 똑같고 단지 틀린 게 뭐냐면 여기 복층이 틀려요.
음, 음, 구조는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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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층이 원통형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그,
네, 네, 여기 다 똑같고 복층이 틀리고.
그렇네. 계단이 또, 재미, 아, 이제, 뭐, 젊은 사람이나 어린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분위기나 일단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한번.
사실 일반 아파트라든가 이런 데서 볼 수 없는 구조잖아요.
예.
아이들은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니까요. 그게,
태양광 돌담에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여기서 이렇게 붙박이 다 설치해놓고.
예,
사실 중개사님 이렇게 가구나 이런 것도 돈이 많이 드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이런 걸 제가 이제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디자인이라든가 소품이라든가.
여기 서재 같은 걸로 써도 되고, 아이들 놀이방으로 써도 되고, 아이들 키우는 집들은.
그렇죠. 공부하는 사람은 서재, 어린이들은, 예, 여기에 이제 혹시 뭐 생각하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다.
네. 여기도 이렇게 만들어서. 좋잖아요, 중개사님.
예,
주부들이 여기서 아니면 남편분들이 뭐 저녁이라든가 안 그래요. 주말에 여기서 책도 보고 차도 한잔 마시고.
예, 그렇습니다.
사실 이런 공간을 아파트에서는 많이 연출해낼 수가 없거든요.
예, 예, 그렇네요.
그래요. 오백이 호의 그 복층 보시고 있고, 전구, 어, 전등, 어, 디자인을 보신 거고, 원통형으로 올라오는 계단이, 음, 디자인적으로 좀 특별해 보이네요.
해도 정말 잘 들고요.
아, 이쪽이 남, 그러면 남향으로 된, 남향으로 된 창을 통해서 해가 들어오는 거고, 복층에 이렇게 있는 큰 창이 또 특별한 디자인으로 해.
여긴 남향. 네. 네. 사실 이런 갤러리창 같은 것은 공사할 때 못 하거든요.
예. 음.
이게 또 직각의 그 벽이 아니고 사선의 벽이어서 공법이 아주 힘든 건데 이런 걸로 제가 연출을 다 하는 거예요.
그렇네요. 그러니까 장사,
이거는 제가 현장에 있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들이거든요.
예. 주택을 기능적인 면만 보고 건축한 사람하고 좀 다르네. 많이 다르네. 디자인이라든가 콘스, 분위기가.
저는 중개사님 수요와 공급이 깨지면 잘 지은 집밖에 살아남을 수 없다 생각해요.
예. 음. 네, 그렇죠. 사람들 요구가 이제는 기능만 볼 때가 아니죠. 주택. 저기 보이는 게 저 다리가 뭔 다리였죠? 소량, 솔바람 다리죠.
솔바람, 솔바람 다리 남양진, 예, 굉장히 이뻐요.
예. 예, 예.
밤에 아주 야경이, 여기는 야경이 굉장히 아름다운 집이에요.
예, 그래요. 여기 나, 그 남대천 그 강릉항, 안목항.
예, 저기 남양진에 저기 솔바람 다리 밤에 오면은 굉장히 이뻐요, 중개사님.
음, 음. 예. 여기는 거실이고 오백일 호와 이 호의 차이는 크기가 약간 차이 있고 디자인이, 예, 주방입니다.
크기는 뭐 한 평 정도의 차이고 다 똑같고 그냥 복층이 이제 뭐요 구조가 틀리다.
음, 주방. 음. 색깔은 같으네. 저쪽 주방.
네, 색깔은 같고 여기 이제 네, 이렇게 요 발코니가 또 저쪽이랑 다른.
예. 음. 예, 남쪽으로 된 창, 그리고 이중창 등등, 예, 고급 자재를 써서, 어, 여기 이제 남쪽으로는 베란다, 예, 보일러가 예, 깔아져 있고.
여기도 보일러 다 깔아져 있어요.
그 다음에 붙박이장을 보시는 거고요. 또 여기도 역시 에어컨이 천장에 있고, 여기 보일러 제어 시설이 각 방마다 따로 있다는 겁니다.
네, 네. 저희 삼십구 세대는 전부 각방 제어기를 다 썼어요.
예.
보일러 제어기. 욕실도 예, 난방이 다 되고.
음.
그래요. 일단은 그렇고, 저쪽은 주방에서, 저쪽은 어떤 공간이?
거기 다용도실이에요.
아, 여기 다용도실이었지, 참. 네. 다용도실에서 보이는 밖에 풍경. 아까 다용도실에 난방을 했다는 말씀드린 거고, 실외기를 안쪽에 넣었다는 거 특징이에요.
네. 네. 네.
그래, 주방에서 송정 소나무 숲이 한 이삼백 미터 뿐이 안 걸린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보는 수-, 그 송정 소나무 숲은, 아, 송정에서 아주 유명한 그 소나무 숲이고, 강릉이 명칭인 강릉 동네 이름이 소량도시, 소량이듯이 여기는 소나무가 아주 유명한 동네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소나무 건너에는 바로 동해바다가
네.
이어지는 곳이고요.
또 송정 해변이 여기 앞에 있어요.
그렇죠. 송정해변이 바로 직선거리로 이삼백 미터 안에 있어요.
네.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끝내고.